흐름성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짜야지.
어차피 양은 그 정도는 몰랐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코멘트를 할게요.
차이?
어, 흐름성에 따라서 흘러내리는 거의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잘 됐네.
이게 임상에서 저희가 이제 드라마틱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실험을 해봤는데 실제 임상에서도 이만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 종류가 있으면은 골라 쓰시면은 굉장히 임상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packable을 썼던 이유는 이게 너무 흘러가지고 조정할 양이 너무 많고 다듬기도 어렵고 결국에는 하이 스피드나 스톤이나 버를 써서 다듬을 양이 flowable이 더 많더라는 거죠. 안 그렇던가요?
음.
그래서 저는 packable로 때우고 다듬는 걸 붓으로 해가지고 모양을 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선 이제 이거를 다듬는 양이 훨씬 적게 해놓고 하는 걸 선호했었던 그런 타입인데, 네.
음, 음. 근데 일단은 손이 잘 안 가잖아요. 조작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flowable을 쓰는 장점은 뭐냐면 손이 하나만 필요한 거잖아요. packable을 하려면은 일단은 레진을 잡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어시스트가 한 명이 더 붙어야 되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retraction을 하면서 내가 flowable을 짜는 거랑 하나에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야.
음,
어시스트가 모자랄 때는 솔직히 flowable이 훨씬 편하죠.
맞아.
어시스트 한 명 줄일 수 있는 건데.
Packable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나는 내가 뜨기도 귀찮아가지고 <laughs> flowable을 쓰니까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은데 굳이 왜 이렇게 옛날에 고생했나. 근데 packable을 썼을 때에 비해서 결과도 나쁘지 않으니까.
날씨가 더워지고 하면 이게 그 끈적끈적 붙어가지고
그쵸. 어플리케이터에다가 안 떨어지잖아요.
음, 음,
진료에 방해를 받던 때도 생각이 나네요, 지금 보니까. 그런데 이제 요새 제가 flowable을 뭘 써보니까 이게 이제 충분히 flowable로만도 할만하다.
음.
적당한 그 점도를 가지고 있는 이게 cervical의 뭐 강도라든지 쉐이드, 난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흐름성인데 이게 적절히 조절이 가능하고 선택 가능하다. 내 취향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게 있더라. 이게 되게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근데 흐름도도 중요하긴 하지만 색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때우는 거 어차피 오래 걸리는 건 아닌데 환자가 나중에 거울을 봤을 때 이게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음.
그럼 처음부터 다시 뜯고 해야 되니까.
네.
흐름도는 술자 중심적인 사고고 쉐이드는 환자 중심적인 사고고
음. 근데 일단은
그러니까 네.
사고의 방향이 다른 거죠. 뭐.
결과는 오래 가니까.
쉐이드라는 게 제가 이제 표현을 그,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 않는다고 표현했던 건 에러가 굉장히 적, 적어요.
네, 맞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cervical 부분이 또 그렇고.
예전에는 썼을 때는 진짜 에이 쓰리를 써야 될까 에이 삼 점 오를 써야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너무 다르니까 색이.
그래서 예, 아니 그리고 써보면은 확실하게 차이가 났는데 이거는 조금 어두운데도 에이 쓰리를 써도 잘 맞고 조금 밝은데도 에이 삼 점 오를 썼는데도 맞고 대동소이하게 다 맞더라.
음, 음. 음. 음.
이게 최근에 필러의 함량들을 높이는 게 flowable 레진에서는 이제 기술력인데, 예전에 이제 필러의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저희가 폴리싱 할 때 표면이 거칠어서 금방 staining이 된다든지 아니면 기포가 잡힌다든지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 안에 있는 매트릭스 자체들에 대해서 발전이 많이 되어서 필러 함량이 높아도 폴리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큰 문제가 없는 걸로.
뭘 고려하는 것 같아 지금? 나는 일단은 안 떨어져야 되고 쉐이드가 좋아야 된다.
제가 병원에서 수련받을 때 쓰던 거를 지금까지 계속 써왔습니다. 재료나 이런 거의 선택의 기준이 제가 아니고 직원이나 실장이 <laughs> 보통 이제 선택을 해서 계속 재고를 채워놨던 이런 상황이었는데, 뷰티필을 제가 프로모션 기간 동안에 구매를 하게 돼서 사용하고서는 이전에 쓰던 의 flowable 레진을 다 정리하고 지금 뷰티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일단은 합리적이고 색상 적합성이라든지 여러가지 물성 같은 것들 굉장히 뛰어나고 사용하기도 편하고요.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성이 뭐가 다른가요? 필러가 많이 들어서 그런가요?
그렇죠. 일단 그 필러 함량의 종류도 다양하고 그 용처별로 적당하게 흐름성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다른 제품들은 이렇게 flowable이 여러 가지 점도가 있는 제품들이 별로 없지 않았나?
보통은 쉐이드로만 구별이 되어 있지 여기처럼 필러의 함량이라든지 아니면 흐름성에 따라서 레진이 세분화되어 있는 건 없는데요.
음, 음.
보통 처음에 생각할 때 그렇게 세분화되어 있으면은 초기에 마련해야 되는 레진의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진입 장벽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한번 써보시면은 정말 편하고 빨리 적용할 수 있다는 이런 차이 때문에 다른 레진을 사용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flowable이 cervical 할 때 좀 편해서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제품에 꽂혀서 그게 마음에 들면은 저는 그 제품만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뷰티피를 쓰고 난 다음에는 다른 제품은 거의 지금 유통기한을 넘길 정도로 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래 이렇게 동영상 본다는 얘기를 안 했죠, 우리가.
뭐 재밌는 거 준비했어?
아, 뭘 원하시는데?
동영상 보시죠!
<laughs> 에프 텐을 적용하는 과정. 근데 잘 보시면 흐름성이 엄청 좋죠.
음, 음, 음.
그냥 짜면 확 젖어듭니다.
네.
그래서 뭐 익스플로러로 뭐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이럴 필요가 없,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에프 텐을 한번 이렇게 바닥에 깔아준다.
음, 음, 음.
그리고 보시는 게 이제 에프 투거든요. 에프 공인데 얘는 은근히 그래도 이렇게 좀 만져줘야 됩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두 개로 나눠서 하는, 하니까 저는 편하더라고요.
아,
네.
음, 음,
에프 텐과 에프 투의 차이는 이 익스플로러를 손을 대는 양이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고 다듬을 때 저는 그래서 치경부는 요런 기구를 좀 특별히 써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예, 네, 네, 네.
개인적으로는 그냥 한 종류만 썼었는데 이렇게 에프텐을 쓰는 걸 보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보이네요.
그렇죠.
음, 음,
그게 좀 그 두 개로 나눠서 큐어링 하는 게 큐어링 시간은 늘어날지는 모르겠지만 모양을 만드는 거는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cervical 레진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기포 없이 정확하게 올라오는 게 중요한데 에프텐으로 밑에 바닥을 젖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잡으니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좋아 보여요.
네, 네. 지금 요건 이제 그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원 글로스라고 하는 게 그냥 한 번 하나로 다 이렇게 뭐 폴리싱과 finishing이 되는 그런 재료긴 한데 같이 쓰면 좋더라고요.
아, 음, 오케이.
네. 저희 얼마 안 찍었는데 벌써 지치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네. <laughs> 아,
아, 지치진 않은데 쓸데없는 건 안
네, 네.
아, 네, 네.
했습니다. 어?
어떤 게 먹히는지 잘 몰, 모르셔서 그걸 하는 말씀이신데 뭐가 중요한 건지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예.
어,
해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십 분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희는 세 시간 동안 찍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본인이 사용했을 때 아 이거는 어땠나 한번 다 한 번씩 정리해 보시죠.
사용하기도 편하고 종류도 다양해서 특정 시츄에이션에 맞는 제품을 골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고요. 특히 색조가 굉장히 잘 맞는다는 그런 느낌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로우가 많다라는 게 여러 가지 그 조작성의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에프텐으로 베이스 깔고 그 위에 이제 적층으로 해서 다른 플로우의 레진을 쓰는 게 테크닉적으로도 굉장히 좀 우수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오늘 김동환 원장님의 그 동영상도 개인적으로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소감을 얘기하려니까 제가 특별히 할 얘기는 없습니다.
<laughs> 네.
첫날이시니까 클로징 멘트 한번 해주시죠.
어, 어. 그러니까 좋은 레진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후배들과 같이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정말 영광이고 즐겁게 영상 촬영을 하였습니다.
한.
감사합니다.